안녕하세요. 미드나잇 타로입니다. 오늘은 번호를 나누지 않았습니다. 복잡한 선택 대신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클릭하신 여러분에게 우주가 주파수를 맞춰보낸 단 하나의 메시지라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어쩌면 지금의 여러분은 빛 하나 들어오지 않는 긴 터널을 혼자서 끝도 없이 걷고 있는 기분일지도 모르겠어요. 하루 종일 세상이라는 전쟁터에서 웃는 얼굴이라는 가면을 쓰고 괜찮다, 할 수 있다며 스스로를 채찍질했고 집에 돌아와 현관문을 닫는 순간 밀려오는 알 수 없는 공허함에 주저앉고 싶었던 순간들이 있었을 거예요. 오늘은 그동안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속으로만 삼켜야 했던 여러분의 마음을 읽어보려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처음부터 요란하게 축복받은 이야기와는 거리가 멀었을 수도 있어요. 누가 등을 떠밀어 준 적도 너는 잘 될 거야 하고 확신을 심어준 어른도 많지 않았을 거고요. 대신 여러분은 늘 스스로 판단해야 했고 스스로 책임져야 했고 스스로를 설득하며 여기까지 걸어와야 했을 거예요. 그래서인지 여러분은 일찍부터 알게 됩니다. 세상은 생각보다 친절하지 않고 기회는 기다린다고 오지 않으며 사람의 마음은 말보다 행동이 더 정확하다는 사실을요. 그 깨달음은 여러분을 단단하게 만들었지만 동시에 아주 외롭게 만들었을 거예요. 누군가는 여러분을 보고 강하다고 말했지만 그 강함은 선택이 아니라 필요였고 누군가는 잘 버틴다고 말했지만 그건 버텨야만 했기 때문이었어요. 그것 말고는 선택지가 없었던 거죠. 여러분은 무너질 수 없는 위치에 자주 서 있었고 기댈 수 없는 상황에서 늘 혼자 결정을 내려야 했을 거예요. 이 은둔자 카드가 여러분을 꼭 닮았어요. 아무도 길을 비춰주지 않아서 스스로 등불을 들고 어둠 속을 걸어온 사람. 그래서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여러분은 한 박자씩 늦게 울었을 거예요. 그때는 울 수 없었고 지금 와서야 비로소 그 감정들이 몸에 남아 이유 없는 피로와 허탈함으로 찾아온 거죠. 지금 여러분이 지친 건 약해져서가 아닐 거예요. 너무 오래, 너무 치열하게 혼자서 등불을 들고 있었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큰 고난은 실패 그 자체가 아니었어요. 왜 안 됐을까 보다 왜 나만 이렇게 혼자 감당해야 하지? 라는 질문이 더 오래 남았기 때문일 거예요. 여러분은 노력하지 않은 적이 없었어요. 대충 산 적도 없었고요. 오히려 너무 진지했고 너무 책임감이 강했고 스스로에게 너무 엄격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잘 해낸 날에도 자신을 칭찬하지 못했고 조금만 흔들려도 모든 걸 잘못한 사람처럼 자신을 몰아붙였을 거예요. 그 습관은 여러분을 여기까지 데려온 동력이었지만 동시에 여러분을 가장 지치게 만든 원인이기도 했어요. 이 컵 오 번 카드는 사랑을 잃은 사람의 카드이지만 동시에 아직 남아있는 사랑을 보지 못하고 있는 사람의 카드이기도 해요. 여러분은 처음부터 요란하게 빠져들지도 않았고 상대를 소유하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그저 옆에 있어주면 좋겠다고, 서로에게 편안한 쉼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사랑 앞에서 그렇게 늘 진심이었던 분이죠. 계산하지 않았고 조건을 따지지 않았고 상대의 말보다 마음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상처를 더 깊게 받았고 내가 너무 많이 준 건 아닐까 스스로를 탓하기도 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의 사랑 방식이 문제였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고. 다만 그 사랑을 받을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에게 너무 귀한 것을 건넸을 뿐이라고. 컵은 엎질러졌지만 아직 남아있는 컵이 있어요. 여러분 안에는 아직 꺼내지 않은 사랑이, 아직 써보지 않은 행복이 분명히 남아있어요. 여러분은 사람의 온도를 정확히 느끼는 사람이에요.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이 식어있는 사람, 말은 다정하지만 책임질 마음은 없는 사람, 아무 말 없이 곁에 남아주는 사람. 이 미묘한 차이를 여러분은 거의 본능처럼 알아챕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가벼운 관계에 오래 머무르지 못했고 애매한 사람 앞에서 더 많이 상처받았을 거예요. 하지만 이 능력은 언젠가 여러분에게 진정한 사람을 알아보게 해줄 가장 큰 재능이기도 하죠. 여러분은 끝까지 가보는 분이에요. 대충 해보고 포기하거나 하지 않고 마음이 닿은 일이라면 결과가 나올 때까지 버텨내죠. 그래서 일이든 사랑이든 시작의 초반은 유난히 힘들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아직 방향도 보상도 없는데 계속 에너지를 쏟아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이 성향은 뒤로 갈수록 가장 무서운 무기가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세상에서 끝까지 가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자기 인생을 대충 소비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외로움을 아무 관계로나 덮지 않고 불안을 아무 일로나 덮지 않는 분이에요. 그래서 시간이 더 걸렸고 그래서 남들보다 돌아온 길도 많았을 거예요. 하지만 그 덕분에 여러분의 인생은 어느 순간부터 대신 살아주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선택한 인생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 변화는 느리지만 한번 시작되면 되돌릴 수 없어요.
지금의 여러분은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애매한 구간에 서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아직 완전히 보상받지도 못했고 그렇다고 과거로 돌아갈 수도 없는 지점이죠. 그래서 마음이 자주 흔들리고 사소한 일에도 감정이 크게 출렁일 거예요. 하지만 이 구간은 실패의 끝이 아니라 서사의 전환점에 더 가까워요. 이전까지는 살아남기 위해 살았다면 앞으로는 살고 싶은 방향을 선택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정의 카드는 이제 방향을 바꿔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세상에 적용하던 엄격한 기준을 이제는 여러분 자신에게도 관대하게 써야 할 때라고요. 여러분은 충분히 애썼고 이미 너무 많은 책임을 짊어졌고 그만큼의 보상을 받을 자격이 있는 분이에요. 여러분의 인생은 요란한 반전보다 조용한 상승에 더 어울리는 이야기일 거예요. 한 번에 뒤집히지 않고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지만 어느 날 돌아보면 분명히 다른 위치에 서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지금의 답답함은 정체가 아니라 축적에 가까워요. 아직 세상이 알아주지 않았을 뿐 여러분의 인생은 이미 충분히 깊어졌고 이제는 빛을 받아도 될 단계에 와 있는 거죠. 사실 여러분 가장 아팠던 건 실패가 아니었을 거예요. 진짜 아팠던 건 여기까지 해도 안 되는구나 라고 스스로 인정하던 순간이었을 겁니다. 더 이상 설명해도 소용없다는 걸 깨달았던 날, 아무리 애써도 돌아오지 않는 사람을 붙잡는 게 내 자존심을 갉아먹고 있다는 걸 알았던 날, 그래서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혼자 접어버렸던 그 순간, 사실 그때 여러분은 포기한 게 아니라 본인을 살린 거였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늘 그 선택을 내가 진 게 아닐까, 내가 부족했던 건 아닐까, 이렇게 오해하며 살아왔죠. 오늘 이 카드는 그 오해를 끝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타카드는 절망의 끝에서 등장하는 카드예요. 모든 것이 무너진 뒤 아무것도 믿고 싶지 않을 때 그래도 한 번만 더 가보자 라고 조용히 손을 내미는 카드예요. 중요한 건 별은 낮에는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둠이 깊어져야 비로소 모습을 드러내죠. 지금 여러분이 이렇게 지치고 흔들리고 모든 걸 의심하게 된 이유는 희망이 사라졌기 때문이 아니라 이제 희망이 보일 준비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여기 펜타클 팔 번 카드 속의 인물을 보시면 묵묵히 같은 작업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눈에 띄는 성과도 없고 누가 알아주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 카드가 뒤집힌 순간 여러분의 인생이 그대로 보여요. 여러분은 사랑에서도 일을 하듯 버텼고 일에서도 사랑을 하듯 헌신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연애를 하면 어, 이 사람 잘 되게 도와주고 싶다가 먼저였고, 일을 할 때도 이 조직에 내가 도움이 되어야 한다가 기준이었죠. 여러분은 늘 자기 자리보다 역할을 먼저 선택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랑에서는 상대가 중심이 되고 일에서는 상황이 중심이 되고 정작 여러분은 항상 그 뒤에 서 있었을 거예요. 사랑이 힘들 때 일에 매달렸고 일이 불안할 때 관계에 더 매달렸어요. 서로를 지탱해 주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둘 다 여러분을 더 소모시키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 월드카드가 나오면서 이 챕터는 끝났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이 더 이상 사랑으로 자신을 증명하지 않기로 했고 일로 자신의 가치를 설명하지 않기로 했기 때문이에요. 이 변화는 이제 연애를 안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일을 때려치운다도 아니에요. 이제부터는 사랑이든 일이든 나를 깎아야 유지되는 거는 선택하지 않게 되는 상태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상한 일이 벌어질 거예요. 사랑에서는 예전 같으면 끌렸을 사람이 이상하게 매력 없어 보이고 일에서는 예전 같으면 붙잡았을 기회가 이건 아닌데 싶어질 거예요. 그게 눈이 높아진 게 아니라 기준이 바로 선 거예요. 여러분은 이제 사랑에서도 어, 일에서도 나를 계속 줄여야 하는 구조를 본능적으로 거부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은 더 이상 사랑으로 버티지 않아도 되고 일로 자존심을 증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부터의 인생은 적게 아프고 덜 흔들리고 대신 오래 갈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에이스컵 카드의 진짜 의미는 감정이 다시 내 것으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동안 여러분은 사랑에서도 일에서도 늘 감정을 조절해야 했을 거예요. 참아야 했고 이해해야 했고 성숙해야 했죠. 근데 이 카드가 말하는 건 이제 다시 느껴도 된다라는 거예요. 좋으면 좋다고, 싫으면 싫다고, 설레면 설렌다고요. 이 카드 이후에 들어오는 사람과 일은 여러분을 소모시키지 않을 거예요. 대신 여러분이 굳이 애쓰지 않아도 유지되는 구조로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변화는 조용할 거예요. 갑자기 대박이 난다거나 운명 같은 고백이 오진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분명히 다를 거예요. 사랑에서도 일에서도 이번엔 내가 나를 버리지 않았다는 이상한 안도감이 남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더 이상 집착하지 않고 스스로 온전해지는 그 순간에 오히려 여러분이 그토록 원했던 사람이 혹은 그토록 바랬던 기회가 거짓말처럼 여러분을 다시 찾아올 수 있어요.
하지만 그때의 여러분은 예전과는 다를 거예요. 다가오는 상대를 붙잡고 매달리는 게 아니라 여유롭게 웃으며 선택할 수 있는 진짜 주인공이 되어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이 카드들이 말하는 해피엔딩이에요. 그러니 이제 혼자 숨죽여 울지 마세요. 여러분이 남들보다 조금 늦었던 건 뒤처져서가 아니라 누구보다 깊게 뿌리를 내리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늦게 핀 꽃은 절대 쉽게 시들지 않아요. 여러분의 가장 화려한 계절은 바로 내일부터가 될 거예요. 오늘 밤은 부디 편안하게 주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